네, 오는 25일 금융소비자 보호를 위해 크게 세 가지 제도가 시행됩니다. 청약 철회권, 위법계약 해지권, 그리고 손해배상 입증 책임 전환입니다. 먼저 청약 철회권은 은행에서 대출이나 투자 상품에 대해 일정 기간 동안은 단순 변심처럼 특별한 이유가 없더라도 청약 철회가 가능해지는 제도입니다. 위법계약 해지권은 계약이 위법한 경우 계약일로부터 5년 안에 해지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이때 이 수수료나 위약금을 따로 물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해배상 입증 책임 전환은 설명 의무를 위반한 금융회사에 소비자가 손해배상 청구를 할 때 과실이 없었다는 걸 금융회사가 입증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을 지키지 않은 금융사는 수입의 50%를 징벌적 과징금으로 내야 한다고 하니까 금융소비자 차원에서는 상당히 강력한 보호장치가 마련된 셈입니다. 하지만 이 법안 시작도 하기 전인데 벌써 삐걱대고 있습니다. 모호한 법 해석 때문에 현장에서 분쟁이 나타날 수 있어서입니다. 특히 청약 철회권 기준을 놓고 혼선이 생기면서 자칫 일부 상품 판매가 잠정 중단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먼저 이민재 기자입니다.
금융소비자보호법 도입, 특히 청약철회권 확대 적용과 관련해 난항이 예상됩니다. ELS를 담은 ELF 등 고난도 상품을 포함한 투자 상품은 7일 이내 청약을 철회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손실이 발생해도 청약 철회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런 위험을 고려해 7일 동안 투자를 하지 않고 묵혀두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지만 이마저 완벽한 대안은 아닙니다. 시장 상황이 좋을 경우 왜 당장 투자에 나서지 않느냐고 고객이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 자체가 이 법이 좀 잘못 만들어졌다는 거고.
모호한 법 해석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는 5월 시행되는 고난도 금융상품 규제와 혼선이 있을 것이란 우려도 제기됩니다. 고난도 상품 규제에서는 상품에 대해 2일 이상 숙려기간을 부여합니다. 두 규제가 중첩되는 상품인 경우 2일이 지나 청약을 하기로 했지만 7일이 안 돼 이를 취소한다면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규제 대상에 ELF는 들어가지만 증권사 발행 ELS는 포함되지 않는 점 역시 원칙 없는 규제라는 비판이 뒤따릅니다. 이렇다 보니 업계는 현실적으로 시행일에 맞춰서 상품 설명서, 전산 구조 등을 바꾸기 어렵다고 호소합니다.
반영이 되지 않고는 팔 수가 없는데 상품 판매를 중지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그런 고민도 있고요.
당국은 일부 조정 기간을 주기로 했지만 해당 기간에도 중대한 위반 사항은 계도 대상입니다. 업계는 어디까지가 중대한 위반인지를 알 수 없어 모든 사항에 대해 주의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지적합니다. 당국은 금융투자협회 등과 의견 조율을 거쳐 보완을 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시행일에 맞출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한국경제TV 이민재입니다.
네, 금융소비자보호법 시행을 앞두고 불거지는 우려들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증권부 신재근 기자 나와 있습니다. 신 기자, 네. 해외에서는 청약 철회권이 이미 도입이 되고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영국을 비롯한 선진국도 청약 철회권 제도를 도입을 하고 있지만 그 방식은 우리와 조금 다릅니다.
예.
영국은 금융회사의 부담을 조금 덜어줬는데요. 영국은 청약 철회권이 부여되는 기간 동안 시장 가격 변동으로 상품 수익률이 하락하더라도 그 책임을 소비자에게 지게 하고 있습니다.
예.
상품에 가입한 순간부터 그 소비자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다는 건데요. 반면에 우리나라는 시장 가격 변동에서 오는 손실 책임이 전적으로 금융회사에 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도 가입할 때 좀 신중하게 책임을 다해서 해라 이런 취지로 이렇게 제도를 만든 것 같은데 우리는 이런 게 좀 부족하다 이런 거네요. 위법계약 해지권이라는 것도 이번에 도입이 됐는데 위법한 계약은 5년 안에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위법한 계약이라는 게 어떤 걸 말하는 겁니까?
네, 쉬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판매업자이고 앵커께서 가입자라고 한번 상황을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네, 제가 좋은 상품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한번 가입 좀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
글쎄요, 별로 저는 생각이 없는데.
네, 이게 가입만 하면은 연 20%의 수익률을 낼 수 있거든요.
20%요?
예, 한 번만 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가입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사례가 위법 계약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이 좀 위법했던 거죠?
먼저 제가 상품에 대한 구체적인 상품 설명을 안 했고요.
예.
또 연 20% 수익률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법에는 상품 판매자가 가입자에게 부당 권유를 하거나 불공정 영업을 하는 경우 등 총 5가지 판매 원칙을 위반했을 때를 위법 계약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금융사는 이 요구를 받고 10일 내에 이 계약을 계속할지 아니면 끝낼지 여부를 가입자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놓고 지금 증권업계에서 불만을 토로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 때문이죠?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증권사는 그 가입자가 이 요구를 했을 때 계속해서 계약을 할지 아니면 끝낼지 여부를 10일 안에 가입자한테 알려줘야 하는데 그 기간이 너무 짧다는 겁니다.
예.
특히나 명절 같은 연휴가 중간에 끼게 되면은 그 심사 기간이 더 짧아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러면 내부적으로도 충분한 검토를 할 수 없다, 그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제가 위법 계약에 해당하는 5가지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모든 상황이 5가지 판매 원칙에 딱 맞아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 점도 향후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위법계약 해지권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는 지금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까?
네, 해외에서는 위법 계약 해지권이 우리처럼 도입된 나라는 아직 없습니다. 영국은 위법 계약 해지권 자체가 없고 일본은 금융상품에 대해서는 위법 계약 해지권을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영국과 일본은 법으로 강제하지 않더라도 분쟁 조정 지원 서비스만으로 분쟁을 원만히 해결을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소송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도 금융감독원 밑에 분쟁조정위원회가 설치가 돼 있는데요. 그럼에도 금융사나 소비자 양측이 이 분쟁조정위원회의 결과에 대해서 승복하지 않은 경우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실효성에도 의문이 붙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외국은 법적 분쟁까지 가지 않고 사전에 조율을 잘 하고 있다. 우리도 영국처럼 이제 분쟁조정위원회라는 게 존재하는데 왜 영국은 그게 잘 운영이 되고 있고 우리는 실효성이 떨어지는 상황이 오는 겁니까?
네, 영국은 이 분쟁조정위원회와 관련한 인력이 3,500명에 달합니다.
예.
또 계속해서 조직과 인력을 확충하고 있고 인공지능 등 신기술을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같은 경우는 금융감독원 밑에 분쟁조정위원회와 관련한 인력이 약 200명 남짓에 불과하다 보니까 이 민원의 홍수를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군요. 좀 인원 투입도 충분히 보강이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또 한 가지 바뀌는 게 이번에 이 투자 위험이라든지 이런 거를 금융회사가 가입자에게 의무적으로 설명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기존에도 이제 금융상품 가입할 때 의무적으로 이런 상품 설명을 하는 조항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판매사는 가입자에게 상품을 권유할 때 위험 요인이나 가입 시 주의사항 등을 설명을 할 의무가 있습니다.
네.
설명 의무 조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번 라임 사태나 DLF 사태처럼 계속해서 불완전 판매 사태가 터지고 있는데요. 또 상대적으로 소비자가 소송에 있어서 시간이나 자금력이 금융사에 비해서 열악하다 보니까 그 입증 책임을 이 금융사에 더 묻겠다는 겁니다. 따라서 증권사는 이제 모든 금융상품을 판매할 때 녹취나 서명과 같은 방식으로 가입자가 상품 내용을 잘 이해했다는 걸 입증해야 합니다. 증권사 입장에선 현재 이 부분을 가장 우려를 하고 있고요.
예.
무엇보다 증권업이라는 것이 전문성을 요구하는데 이 판매 직원이 이 모든 상품에 대한 부분을 세세하게 가입자에게 설명을 할 수 있을지 이 시간적인 그 의문점도 들고 또 가입자가 이를 전부 이해할 수 있을지 이런 의문도 붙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보다는 이제 증권사 입장에서 이런 설명을 잘 했다라고 하는 증거들을 남겨야 되는 부담들이 앞으로 생겼다 이런 얘기네요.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이 법이 만들어진 건데 오히려 이제 소비자가 가입할 상품 선택지가 더 줄어들게 된다 이런 우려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런 겁니까?
네, 제가 여러 증권사를 취재해 본 결과 앞으로 금융상품에 가입하기가 더욱더 까다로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증권사 입장에서도 가입자와 계약을 하는 데 있어서 향후 법적인 분쟁에 휘말릴 가능성은 없는지를 더 꼼꼼히 따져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투자자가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의 폭이 더욱더 좁아질 수밖에 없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안 그래도 지금 펀드와 같은 간접 투자 상품 자체가 위축된 상황인데요. 이번 법 시행으로 가입자가 상품을 가입하고 싶어도 이 자격을 갖추지 못해서 가입을 못하는 경우도 생겨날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또 특히 증권업계 내부에서는 현재 투자 상품은 운용사가 만드는 건데 왜 그 책임을 전적으로 판매사한테 묻는 거냐, 그런 불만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증권부 신재근 기자와 알아봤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